MC 우기 유튜브.
안녕하세요, 엠씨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축어 등록을 하여서 원하는 글씨를 쉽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내가 글을 써야 되는데 엄청 귀찮아요. 반복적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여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예를 들어 이런 퀴즈 같은 거, 퀴즈를 딱 똑같은 퀴즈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정답이 정해져 있는 퀴즈인데 이렇게 내가 정해 놓은 걸 이렇게 딱 눌러 주시고 이렇게 입력을 딱 하시면, 그쵸? 정답이 맞으니까 퀴즈에 이미 참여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톱니바퀴 눌러 주신 다음에 일반으로 들어가셔서 언어 및 입력 방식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스크린 키보드 눌러주신 다음에 삼성 키보드 눌러주시고 스마트 입력을 눌러주신 다음에 단축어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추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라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예를 들어 6, 단축어 6으로 해놓고 엠씨욱이 이렇게 해놓고 추가 눌러주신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어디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나? 그래요. 옵션에다 테스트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옵션 말고 Explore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6. 그럼 6을 딱 눌렀을 때 엠씨욱이가 여기 위에 딱 나오죠? 예, 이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핸드폰 과부하를 방지할 수 있는 앱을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강제 중지 이렇게 쓰시면 <clears throat> 이 앱이 있는데요. 이 앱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이렇게 강제 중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꾹 눌러주실 때 앱 닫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앱 닫기를 딱 눌러주시면 강제 중지가 자동적으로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기능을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번에 그 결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제냐면 이게 그 카드를 만들 때 어떤 그 주민등록증을 화면에 비추라고 이제 합니다. 근데 검은 화면에다 해야 되는데 그 키보드 그 집에 자판 키보드가 있으면 검은색 거기다가 주민등록증을 올려놓고 사용하면 한 방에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사에서 카드를 만들 수가 있는 그런 팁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리고 그 지금 제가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여기 엠씨욱이 웹테크라고 있습니다. 엠씨욱이 웹테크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엠씨욱이 블로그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 롤렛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추천인 1개하고 도미노 피자나 네이버페이를 받아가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 지금 웹 호스팅이 제가 안 돼서 PC로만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PC로 압축을 푸셔가지고 롤렛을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뜨는데, 여기 시작을 딱 누르시면 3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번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3번 돌려서 이제 페이지를 딱 넘어갈 때 그게 3번입니다. 그 3번이고요. 여기서 이제 읽어보시면 페이코인이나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썸 가입, 코니 부자앱, 유튜브 구독 중 한 개를 하고 캡처해서 인증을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맨 처음에 이 블로그를 이렇게 딱 누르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뜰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이걸 추천인 앱으로 가게끔 만들어 놨는데 아마도 만부잘 그 페이지가 뜰 것입니다. 그 만부잘 한번 볼까요? 추천인 앱 추천인, 예, 여기 딱 들어오시면 예, 이 글이 뜨겠죠? 이 글이 뜨겠는데 여기 글에다가 여기 눌러서 댓글을 달아주시던가 아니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카톡으로 지금 참여합니다. 이렇게 쓰시고 닉네임을 말하시면 되겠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롤렛 시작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앱을 다운받으시면, 이 제가 이거 URL을 모아놓은 앱을 다운받으시면 어디 있지?
엠씨욱이 프로그래밍 여기 들어오시면 시간을 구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엠씨욱이 앱이 어디 있어요? 이거 앱이 안 보이네. 여기 있네요. 앱테크 정보 주는 엠씨욱이 앱 한 곳에 URL을 정리해뒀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앱테크 버전 업데이트 이 부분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그닥 없네요. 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